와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진짜 맛있어. 맛 이상의 감동을 느끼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. 그래서 여기를 그렇게 극찬하고 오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도 하고. 춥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부쩍 추워진 날씨입니다.
그러니, 어휴, 김창완 아저씨인 줄 알았어. <laughs>
<laughs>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해장하러 가고 있습니다.
평창 가면 꼭 먹고 와야 한다는 황태해장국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한 여기가 30년 정도 장사했다고 하더라고요.
진짜?
30년 이상. 그리고 블로그 리뷰도 상당히 많고, 맛있다고 극찬하는 사람도 상당히 많아서 맛이 정말 궁금했고, 황태해장국을 엄청 좋아하잖아.
그치, 오빠. 황태해장국 환장하지.
그래서 첫째 날 해장을 황태해장국으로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
응. 저희는 거의 다 요 앞에 왔거든요. 일단 한번 들어가서 맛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가볼게요.
가볼게요. 뭐 주문할까? 황태구이 정식 1인분하고 식사류에 황태 미역국 어때?
황태 미역국? 걸. 정식이 1인분만 될까? 한번 시켜봅시다, 그럼.
그래. 소주도 시켜야지. 소주 뭐 하는겨.
아유, 예민하셔.
사람이 기자와 본자가 안 돼 있어.
술 4,000원밖에 안 네?
진짜?
짜잔.
주문 석세스.
주문 success.
나 사실 두 번 놀랬어. 일단 촬영 시작하고. 잠이 들겠어?
<laughs>
<laughs>
하지만 우리의 촬영을 위하여. 보내.
고습다.
무슨 맛인지 알 것 같아. 그 고습다 한마디.
이게 또 들깨가루가 들어가서 좀 더 고소한 것 같아.
아, 진짜? 먹지 마, 이거 먹지 마. 소리 들게.
또 들게 이러려고 이제. <laughs>
<laughs>
처음부터 장난질이냐?
아, 날 너무 잘 알아.
내 손바닥 아니야. 내 손바닥 안에 이렇게 이렇게 다니는 거야, 오빠는. 아니, 근데 무슨 밥을 담다 말았야.
근데 이렇게 황태구이 정식 1인분과 황태 미역국 1인분을 시켜서 먹을 수 있어서 좋다, 그거는.
근데 저번에 우리 초 생선구이집에서 먹은 청알젓인가?
왜? 표정이 왜 그래?
청알젓 아닌가 봐. <laughs> 이거 뭐야?
<laughs>
왜 이렇게 시큼하지?
의자를 좀 뒤로 해서 찍어.
아니야, 충분해.
안 그러면 흔들릴 수 있어.
내가 알아서 할게.
<laughs> 한 잔 받으시게나.
한 잔 마시시게나.
국물 맛있다. 한 입 먹고 딱 드는 생각은 국물이 진짜 맛있다 이 생각이 드네. 근데 사실 처음 음식이 나왔을 때 깜짝 놀랐어. 일단 국이 뭐야? 국이 왜 이만한 거 나오나 하고 반찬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12가 맞지?
아, 국이 좀 작아서?
12개. 찬이 이렇게 잘 나온다고? 그런 생각을 했네. 황태구이에 양념이 너무 짜지도 않고 달지도 않아서 되게 맛있다. 와, 황태 식감이랑 양념이랑 되게 잘 어울려.
짜고 달아야 맛있는 거 아니에요?
아니야. 우리는 이제 노인이기 때문에.
노인이라니. <laughs>
<laughs> 뭐야 이거 왜 안 눌러줘?
아, 진짜 이 양반 하루 이틀 하시나.
역시 술은
아침 둘이다.
자랑이다.
두부가 아주 담백하구만.
원래 강원도 두부가 맛있다고 소문났잖아.
누가 그 소문 누가 냈어?
내가 방금. <laughs>
장떡은 그냥 장떡이야.
그래도 맛이 진짜 궁금해.
별로 특별한 건 없어, 그냥.
전체적으로 되게 정갈한 것 같아.
이게 맛있어 보여.
진짜 맛있어. 맛있지?
양념이 맛있고 이 황태의 그 특유의 그 식감이 갈기갈기 찢기는 식감이라고 해야 돼?
맞지? 뭔지 알 것 같아.
그리고 되게 씹으면 씹을수록 되게 고소하고 담백하다.
맞지?
여보, 나 미역국 한번 먹어야 돼.
안 돼, 안 돼.
Please.
No, no.
Please.
What?
이 뭔 개소리야!
<laughs>
<laughs> 원하시면 주세요.
주십시오.
<laughs> 먹거라.
아우, 감사합니다.
잡사 먹어라.
알겠다.
뭐?
<laughs>
이게 씨.
반찬이 전체적으로 정갈하니 진짜 맛있다.
몇 가지 먹지도 않았고 뭘 그렇게 다 드시고 얘기하시죠.
음?
아유, 저거 미역국 아주 다 먹었네 아주 그냥. 내 건데.
완전 내 스타일이야. 진짜 맛있다. 엄청 고소하네.
다 먹었네 아주 그냥. 망했네 아주 그냥.
응?
아니야?
혼자 뭐라고 저렇게 중성되는 거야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심지어 콩나물도 맛있네. 와, 맞다.
내가 한 콩나물이 맛있어? 이게 콩나물이 맛있어?
여보, 난 무조건 여보야.
응?
물어보지 마. 가정의 평화를 위하여 무조건 여보야.
그래.
어우, 진짜 맛있다. 나 다음에 들깨 가루 넣고 한번 끓여줘, 미역국.
안 돼, 안 돼.
왜?
술이 들게. <laughs>
완전. 아, 미역국으로 해장이 되는 느낌이야. 와, 진짜 맛있다.
마치고 돌아오는 맛사장.
왜 이러는 걸까요?
아, 왜 찍고 있어?
<laughs> 아, 성공?
석세스.
<laughs> 잠깐만, 이거 깨끗이 닦았나?
<laughs>
저번에 한번 통으로 날린 게 있어서.
한 잔 받으시게나. 내가 가봤던 식당 화장실 중에 거의 제일 좋아.
응. 진짜? 최신식이야?
아, 최신식이라기보다는 되게 깔끔하고 넓어, 엄청.
근데 우리 밥 먹으면서 화장실 이야기를 이렇게까지 할 이야기야?
아, 그치? <laughs>
<laughs> 밥 먹으면서 화장실 이야기를 이렇게까지 할 거야?
그치? 아, 미안해. 아, 내가 그 사과할게. 국도 더 준다고 하니까 부지런히 먹고 국 더 달라 그러겠다. 6시 50분에 일어나 이렇게 해장하러 오는 거 보면 우리도 대단해요. 근데 이게 너무 좋잖아, 사실. 우리가 모르는 동네에 와서 아침에 일어나서 그 동네 공기를 마시고 그 동네에서 먹을 수 있는 맛있는 음식을 먹는다는 게 너무 행복해.
그런 게 좋아. 그 행복 오래 가길 바래.
소주 필수. 유튜브 4년 차요?
이제 때려칠 때 되지 않았어?
여보 축하해. 오늘 딱 4주년이야. 첫 업로드 한 지. 11월 9일.
오, 진짜?
오, 축하, 축하.
축하해, 오빠.
앞으로도 변치 않고 열심히 해보자고.
아니, 변할 거야. 흑화될 거야. <laughs>
<laughs> 자, 4주년 축하드려. 열심히 해봅시다. 재밌게 찍어봅시다.
뭘 또 그렇게 구경을 해?
뭐가 있나 본겨. 호출은 어디 있어?
어?
호출. 직원 호출. 국물 좀 더 달라 그래서.
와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국물 좀 더 달라 그랬더니 황태해장국 하나 더 주셨어, 그냥.
아니, 처음에 나오는 건 이 소자면은 <laughs> 여기가 리필했는데 대자야.
와. 우와, 완전 감동. 나 지금 현재 두 군데 찍었지만 여기 1등이야.
<laughs>
<laughs> 나 여기 1등으로 끝날 것 같아, 그냥. 여보, 행복해.
어?
진짜 행복해.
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에요.
항상 가까운 곳에 있죠. 강원도 평창에 있습니다. 밥까지 그런 말아줘야지. 또 밥을 안 말아 먹으려고 그랬는데 어쩔 수가 없다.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. 사장님 사랑해요. <laughs> 아유, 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다. 와, 진짜 진짜. 와, 배추 큰 거 봐봐. 아, 내 얼굴 다 가려줘, 이거.
아니, 다 가려지진 않아.
아, 그래? <laughs> 아, 나 지금 상당히 신난 것 같아, 갑자기. 소주 한 병 더 시켜야겠는데? 처음부터 한번 달려봐. 뭐 하나 되는 게 없어.
<laughs> 아니, 이 감정의 그 변화 뭐야? <laughs> 너무 무서워요. 아, 진짜 못생겼어.
이거 먹어봐. 진짜 맛있다. 와.
내가 알아서 먹을게.
그렇지?
나르시용.
받으시오. 콸콸콸. 와, 이거 완벽해 버렸어. 진짜 못생겼다. <laughs>
그래, 나 못생겼다. 내 못생겼네. 보태준 거 있어?
많이 못해줬지? <laughs> 못해준 건 맞지?
뭐가? 뭘?
어? 나한테 지금 뭘이라 그러는 거예요?
뭘?
<laughs>
난 이제 밥을 말아 먹겠어요. 밥을 말아가.
와, 근데 8시 넘으니까 시끌벅적하다.
시끌벅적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요?
아, 그래요?
선생님.
아니, 워낙 뭐 식당이 크니 꽉 채우긴 힘들겠지.
<laughs> 왜 이렇게 갑자기 소심해졌어? 역시 국물에는 탄수화물이 들어가야 돼.
그치. <laughs> 아, 어제 먹은 음식은 다 깨는 거야. 여기 너무 마음에 들어. 솔직하게. 반찬이 하나하나 엄청 깔끔하고 황태구이랑 굉장히 잘 어울려. 황태국이랑도 잘 어울리고 황태 미역국이랑도 잘 어울리고, 그리고 되게 친절해. 화장실도 너무 깨끗하고. 그래서 사람들이 맛 이상의 감동을 느끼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. 그래서 여기를 그렇게 극찬하고 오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도 하고. 여기가 대관령 IC에서 한 5분 정도 거리에 있고 AM 호텔에서도 걸어서 한 3분 정도 거리에 있어서 위치적이나 접근성도 좋고 앞에 주차장도 있어서 주차하기도 편한 것 같아. 그리고 음식이 정말 빛과 같은 속도로 나와. 그것도 정말 마음에 들어. 그리고 단체 손님들이 와서 식사 함께 하기도 정말 좋은 곳 같고, 평창 와서 아침 식사나 아니면 해장하거나 맛있는 백반 스타일 밥을 먹고 싶다면 여기 와보는 걸 정말 추천하고 싶어. 음식이 하나하나 정갈하니 정말 맛있다. 그래서 저는 평창에 와서 식사할 곳으로 추천합니다.
얼마 전에 스레드인가? 인스타에서 그런 걸 봤어. 황태회관이 왜 맛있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. 집에서 먹는 맛과 틀릴 게 없는데 이런 글을 쓴 사람이 있어. 야, 악플 달리는 거 아니야? 이러면서 왔는데 그렇게 표현을 하고 싶어. 정말 고급진 황태 요리를 먹는 느낌이야. 어떤 음식이든 똑같은 것 같아. 집에서 먹는 거랑 큰 차이는 없잖아, 사실. 근데 살짝의 차이거든. 그걸 넘어서면 굉장히 맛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거든. 나는 오늘 음식이 상당히 깔끔하고 맛있어. 그리고 이거 하나 더 줬을 때
이건 감동이지.
녹아내렸어요, <laughs> 진짜. 올해 방문한 식당 중에 1등으로 막 뽑고 싶을 정도야. 아, 진짜로. 왜? 식당에서 먹는 거는 맛도 중요하지만 나는 서비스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. 아, 난 정말 5점 만점에 10점을 주고 싶어.
황태 요리 하나로 대관령을 제패했다는 황태회관을 다녀왔습니다. 넓은 식당홀은 40년간 장사해온 식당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깨끗했고 주문하자마자 잽싸게 나오는 음식을 보고 놀랬습니다. 황태구이 한입 하는 순간 달달한 양념이 황태 특유의 식감과 굉장히 잘 어울려 참 맛있었으며 고소한 향이 물씬 풍기는 황태 미역국은 깔끔하고 담백한 국물이 진짜 끝내줬습니다. 황태해장국은 어제 먹은 술이 다 해장됐다고 느껴질 정도로 깔끔하고 시원했습니다. 기본 반찬은 하나하나 정갈하니 맛있는 게 음식과 잘 어울려 참 맛있는 식사를 한 것 같습니다. 평창 가서 식사 함께 할 곳을 찾는다면 황태회관 강력 추천하고 싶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